대충 감으로 하지 않고 정확한 문법과 구조에 입각하여 자연스러운 독해를 하는 전진하는 영어입니다. 아래에 영어 지문이 있는데요. 먼저 한번 해보시고 제가 하는 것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부분 제목 부분이고요. 단어 proclaim, 선언하다, 선포하다. funeral, 장례식. Charles three proclaimed, 찰스 삼 세가 선포되었고, 여기서 proclaimed는 과거 분사로 쓰여 있고요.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제목 부분이라서 간결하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찰스 삼 세가 선포한 것이 아니라 찰스 삼 세가 선포된 것입니다. 누군가가 찰스 삼 세를 선포한 거예요. 무엇으로 선포했는지 king, 왕으로 선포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찰스 삼 세가 왕으로 선포되었고 in historic ceremony, 이런 선포가 있었던 곳은 in, 장소죠. 역사적인 의식에서입니다. Queen Elizabeth funeral, 여왕 엘리자베스 장례식. On September nineteenth, 이 장례식이 on 어떤 시점이죠. September nineteenth, 구월 십구 일입니다. 이 장례식이 있을 시점은 구월 십구 일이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정리하면 찰스 삼 세 역사적인 즉위식에서 국왕으로 선포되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있네요. 퀸 엘리자베스 장례식은 구월 십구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본문 들어갑니다. 단어 proclaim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 이렇게 형태로 쓰이는데요. A를 B라고 선포하다 입니다. In the United Kingdom, 영국에서 on Saturday, 토요일에 Charles the Third was officially proclaimed. 찰스 삼 세가 공식적으로 선포되었고 King, 뭘로 선포되어 있는지 왕으로 선포되었으며 in a historic ceremony, 이 선포가 있는 곳인 장소죠. 이 선포는 역사적인 즉위식에서 이루어졌고 broadcast, broadcast 여기서는 과거 분사로 쓰이고 있어요. 역사적인 즉위식이 방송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For the first time on 티비, 이런 방송은 티비에서 처음 이루어진 것입니다. 정리하면 토요일 영국에서는 티비에 처음으로 방송되는 즉위식에서 찰스 삼 세가 국왕으로 공식 선포되었습니다. 문장 구조. In the United Kingdom, 장소를 알리는 부사구, on Saturday, 시간을 알리는 부사구. 그래서 이 부분, 콤마 찍고 있는 이 부분은 통째로 부사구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주절 들어갑니다. Charles the Third 주어, was 동사, officially는 부사죠. Proclaimed King, 여기서 찰스 삼 세가 왕으로 선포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주어를 부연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Proclaimed King을 통째로 주격 보어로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수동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능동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선포하는 주체는 지금 누가 선포를 했는지 그것은 나와 있지 않아요. 숨겨놨어요. 임시로 they라는 주체를 만들었습니다. They officially proclaimed Charles the Third to be king. 선포한 주체 they 주어가 되고요. Proclaimed 동사, Charles the Third 목적어. 이 찰스 삼 세를 선포했어요. 뭐라고 선포했냐면 to be king, 왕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목적격 보어예요. To be king, 원래는 to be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생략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찰스 삼 세가 왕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 in a historic ceremony 부사구, broadcast 과거 분사의 형태이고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죠. 앞에 있는 a historic ceremony, 이게 방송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앞부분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형태고요. For the first time on T V 부사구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음 following, following은 타동사로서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형태예요. 그래서 뭔가를 뒤따를 것이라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는데요. 무엇을 뒤따를 것인지 그 목적어 대상은 a meeting, 회의를 뒤따르는 거고요. 어떤 회의인지 모호하잖아요. of 뒤에 그 회의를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회의는 즉위위원회 회의이며 이 회의가 어떤 회의인지 뒤에서 부연 설명하는 형태예요. 국왕이 참석한 회의예요. 여기까지 이 상황을 정리하면 국왕이 참석한 즉위위원회 회의를 뒤따르는 상황, 회의 뒤에, 회의가 일어난 후에 그런 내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A statement was issued. 이 회의 후에 어떤 성명이 발표되었고 to the public. 자, 그래서 이 발표된 회의가 to 간 방향이죠. 가서 도달하는 곳은 대중이며 from the balcony, 이 발표가 나오는 출발점, from은 출발점이죠. 출발점은 발코니인데 어떤 발코니인지 모호하죠. Of 뒤에 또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Of Saint James's Palace, 성 제임스 궁의 발코니라는 겁니다. In London, 이 궁이 있는 곳, 성 제임스 궁이 있는 곳은 런던입니다. 정리하면 국왕이 참석한 즉위위원회의 회의 후에 런던의 성 제임스 궁 발코니에서 대중에게 성명이 발표되었습니다. 문장 구조 following부터 by the king까지 요 형태는 시간을 알리는 부사구예요. 들어가 보면 a meeting이 following의 목적어죠. following이 타동사로서 a meeting을 목적으로 취하고 있는 형태인데요. 그 회의를 뒤따르고 회의 후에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회의인지 of 뒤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Of the Accession Council, 형용사구로서 앞에 있는 미팅을 수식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attended by the king, 이 부분도 형용사구고요. 형용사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형태죠. 앞에 있는 meeting, A meeting of the Accession Council, 이 전체를 수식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왕이 참석한 즉위위원회 회의죠. 그 다음 A statement, 여기가 이제 주어가 되는 겁니다. Was 동사, issued 보어, 성명이 발표되고 있는 상태죠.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주격 보어입니다. To the public, 방향이죠. 방향을 알리는 부사구. From the balcony of Saint James's Palace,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이고요. In London, 여기서 in London을 형용사구로 보고 있는데요. 자, 이 형, 런던에 있는 제임스 궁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형용사구로 봤어요. 이 형용사구가 앞부분에 있는 The Balcony of Saint James's Palace 요거를 수식하고 있다고 봐서 형용사구라고 했어요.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단어 legacy, 유산 업적, commitment, 약속 전념. The king then addressed, 새로운 국왕이 그러고 나서 연설했고, 연설을 받을 대상은 the nation, 국가이고 국민들에게 연설을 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Emphasizing, 그러면서 이 새 국왕은 강조했는데, 자, 무엇을 강조했는지 그 목적어는 강조한 것은 his mother's legacy and his commitment, 그의 어머니의 업적과 그의 전념이고, to continue it, 이 전념이 할 것은 그것, 그러니까 어머니의 업적을 계속해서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 새 국왕이 어머니의 업적을 계속 이어나갈 거다. 거기에 전념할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정리하면 그러고 나서 새 국왕은 국민에게 연설했고 연설에서 어머니의 업적을 강조하며 자신이 이를 이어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문장 구조. The new king 주어, addressed 동사, the nation 목적어, emphasizing부터 끝까지 이 부분은 분사구문의 형태고요. 부사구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emphasizing 주체는 앞부분에 있는 주어 the new king, 이 새 국왕이 emphasizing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강조하는데 무엇을 강조하는지 그 목적어는 emphasizing의 목적어는 his mother's legacy and his commitment, 요게 목적어가 되고요. To continue it, 자, 이건 형용사구예요. 그래서 앞부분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His commitment, 새 국왕의 전념이 어머니의 유산을 이어나가는 것이죠. 다음 단어 spend 시간 ing 하면 뭐뭇의 시간을 쓰다. Reign 통치기간 지배, mourning 애도의 슬퍼하는. Charles will spend, 찰스는 쓸 것이고 무엇을 쓸 것인지 그 목적어가 뒤에 나와야 되겠죠. Much of the first ten days, 자, 대부분의 첫 십 일을 쓸 것이라는 것이죠. Of his reign, 그 십 일은 그의 통치기간의 첫 십 일입니다. Leading the country, 그 십 일의 대부분의 시간을 쓸 것인데 어디에 쓸 것이냐면 국가를 이끄는 데 쓸 것이고, in mourning, 이 국가는 애도 속에 있고요. The late queen, 무엇을 애도하는지 애도하는 대상은 고인이 된 여왕입니다. 정리하면 찰스 세 국왕은 즉위 기간의 첫 십 일 동안 고인이 된 여왕을 애도하는 슬픔에 젖어있는 국가를 이끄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